네. 네. 예, 어린아이 있었죠. 예, 같이는 안 되겠죠. 예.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기술자잖아요, 완전. <laughs> 그죠? 예. 이게 어렸을 적 모습이에요. 남인수. 예, 나중에 이제 아마 아주 잘 나갈 때 모습이겠죠. 자, 귀를 한번 보십시오. 귀가 여기는 둥글죠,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는 어때요? 뾰족하죠? 그 뾰족하면은 상법에서는 이 뾰족한 기운을 화의 기운이라 그럽니다. 화. 화는 뭡니까? 폭발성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화는 폭발성, 싸나움. 그죠? 그래서 귀가 이렇게 뾰족하면요. 예. 싸나움이 있습니다. 싸나움. 동물의 귀는 어떻게 생겼어요? 항상 뾰족하잖아요. 동물의 귀는 뾰족하죠. 이렇게. 고양이도 그렇고 개도 그렇고, 그죠? 뾰족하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귀가 뾰족하면은요, 동물의 근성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아무리 얼굴이 둥글둥글하게 착하게 생겨도, 물론 착한 거하고 좀 다르겠지만 귀가 뾰족하면은 동물의 근성이 있다. 근데 우리가 그 애니메이션 그리는 그 만화가들 있잖아요. 만화가들이 이렇게 만화가들의 그림을 보면은 얼굴은 참 예쁘게 그렸는데 귀는 완전히 도깨비 귀야, 이렇게. <laughs> 그게 뭐냐? 내면의 도깨비의 어떤 근성을 갖고 있다라는 게 그 모습에서 벌써 나타나는 겁니다. 예, 도깨비 귀처럼. 이렇게 귀가 이렇게 제가 그 만델라 아시죠? 네. 만델라가 돌아가셨을 때에 많은 사람이 그 애도를 했습니다. 그죠? 애도를 했는데 정말 잘생긴 백인 청년이 그 만델라 장례식에 왔어요. 근데 얼굴은 정말 이 얼굴은 이 남인수처럼 있잖아요. 얼굴이 방방하게 방하게 탁 생겼는데 귀가 이렇게 뾰족합니다. 귀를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한 1년 넘게 해야지 귀가 보입니다. 앞에만 쳐다보다가 돌아가고 나면 아, 귀를 안 봤어. <laughs> 예, 귀는 옆에 있기 때문에. 근데 처음에는 귀를 챙겨봐야 되잖아. 귀를 챙겨봐야 되는데 그 챙겨보기까지가 사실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귀가. 어쨌든 귀가 이렇게 뾰족하면 뾰족하면 어렸을 적에는 귀가 둥글해요. 그죠? 귀는 둥글둥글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심성이 둥글둥글하고, 또 내 심성이 둥글둥글하다라는 것은 남도 나를 둥글둥글하게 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남도 나를 심성을 둥글둥글한 심성으로 보고 있다, 봐준다, 이런 의미가 있고, 또 자기 심성도 둥글둥글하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 그런데 이제 성질을 내고 남인수가 조금 개팍했대요. 그죠? 예. 그렇게 막 성질 내고 싸우고 이러다 보면 이제 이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모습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변해가는 겁니다. 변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귀가 완전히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완전히 이렇게.
턱도 바뀌었어요.
턱도 바뀌었죠? 예. 턱도 바뀌었죠. 그죠? 눈썹도 바뀌었고, 이제 다 바뀌는데 이제 귀가 완전히 허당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는 귀가 윤곽이 그래도 있죠. 두텁잖아요. 그죠? 좀 두터운 게 보이죠? 두께가. 귀가 두터워야 됩니다. 귀는 큰 것도 중요하지만 크면서 두터워야 됩니다. 작아도 두터워야 됩니다. 귀는 큰 것보다도 두터운 걸 중요시합니다. 근데 이제 어렸을 적에는 조금 두텁죠. 근데 이때는 귀도 많이 얇아졌어요. 그리고 윤곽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예. 귀는 항상 바퀴가 있고 안에 곽이 있잖아요. 그죠? 선이 두 개죠. 그죠? 두 개인데 나중에는 아예 없어져 버렸어요. 네, 바퀴만 있죠. 그리고 눈썹도 여기는 조금 비어 있죠. 그러면 이제 눈썹은 형제궁이면서 겁재다, 비겁이다. 이렇게. 비겁은 인수를 설기시키고 식상을 조장하고 재성을 극하고 관성과 맞서고 <laughs> 그렇죠? 눈썹 하나로 육친을 다 보는 겁니다. 그래 이제 배우자 관계도 그렇고 완전 양쪽이 짝짝이면서 그죠? 눈썹도 짝짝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목소리 하나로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소리가 참 대단하죠? 그 목소리. 삶은 조금 기복이 있었습니다. 남인수 씨도 그죠? 예, 조금 기복이 있으면서 나중에는 이제 건강도 안 좋아서 이제 그렇게 예, 살다 가셨지만 어쨌든 이 변하는 모습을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 그 고복수 씨 있잖아요. 아, 의학새 슬피우는 이 노래 불렀는 사람도 귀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도 물론 그렇게 다릅니다. 우리도 어렸을 적과 비교하면 다르겠죠. 그런데 이제 그게 나를 관찰하면서 공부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이렇게 딱 비교하면 완전히 이제 짧은 시간에 공부가 딱 돼버리는 거죠.
교수님, 아까 그 여자분 있지 않습니까?
네네.
눈썹이 아까 보니까 단절됐던데 이렇게.
단절됐습니다. 눈썹도 그렇고 이마도 그렇고, 그죠? 그리고 눈도 쌍꺼풀도 짝짝이고. 예. 조금 이제 저는 제가 이제 상법을 하다 보니까 막 영화도 많이 찾고 유튜브도 많이 들어가서 보고 그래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막 다양한 사람을 많이 보게 되는 거죠. 근데 딱 내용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도 틀리는 거 없어요. 하나도 틀리는 거 없어요. 딱 그대로 말해놨어요. 그래서 항상 여성은 이마가 깨끗해야 된다. 이마가 남편이거든요. 남편은 뭡니까? 관이잖아요. 관성은 또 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법을 말하고 있는 이마가 그렇게 지저분할 때는 법망에 걸리는 겁니다. 법망에. 법망에 걸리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법망에. 제가 저번에 우리 그 왜 학생이 엄마 눈을 찔렀는 그런 사고 있었죠. 그죠? 왜 엄마가 이제 시험을 좀 못 쳐가지고 좀 혼을 낼 때 조금 지나치게 막 골프 이거 뭡니까? 채로 막 때리고 이랬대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반항심이 생겨가지고 엄마가 잘 때 뭐 이렇게 엄마 눈을 찔렀대. <laughs> 근데 모르셔요? 이 상법을 공부하게 되면은요, <laughs> 사회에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누구냐를 비롯해서 일본 수상이 누구지, 뭐 캐나다 수상이 누가 됐지, 영국은 누가 수상이 됐지, 굉장히 거기에 민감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들의 모습을 자꾸 찾아 들어가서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서양인들은 우리가 뾰족하게 보잖아요. 서양인들은 뾰족한데 이 동양에서 생긴 이 상법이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런데요, 지도자들은 다 둥글둥글합니다. 푸틴도 둥글둥글하고 뭐 시진핑, 이 캐나다 수상 트뤼도도 둥글둥글합니다. 대체적으로 지도자는 서양인이라도 둥글둥글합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항상 방하고 둥글둥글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이 이제 우리가 관인법을 배우다 보면은 사회적인 이슈적인 부분에 우리가 항상 이 귀를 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무슨 사건, 사고, 전쟁 또는 영웅, 범죄자, 그죠? 이런 데에 귀를 열어놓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밝아지는 겁니다, 사회에. 밝아지다 보면 사람에 밝아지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본인도 사람을 보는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기준을 어디에다 두나? 그 기준을 배우는 거죠, 이제. 여기서는 기준을 배우는 겁니다. 사람을 볼 때 기준을 어디다 둔다라는 거 모르잖아요. 우리는 처음에는, 그죠? 이제 공부는 이제 그 기준을 배우는 겁니다. 기준을 배우다 보면은 다양한 사람들을 풀어내게 되는 거죠.
조금 이제 사회의 이 이슈적으로 부각되는 면 그런 정보에 약간 이제 귀를 열어놔야 된다라는 거죠.
저렇게 하관이 짧으면은 수명도 짧아지나요?
자, 이제 그것이 하관이 짧으면 수명이 짧아진다라기보다는 오랫동안 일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조금 설명을 들어보십시오. 옛날에는 산업공상 직업이 네 종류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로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50, 60대까지 농사를 짓는다면 너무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50, 60이 되면은 조금 시간이 편안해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은 몸 안 쓰고 이 머리를 쓰면서 하는 직업이 생기고 이게 활동을 하기 때문에 요즘은 조금 늦게까지 활동하는 것을 선호하죠. 그래서 70까지 활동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하관이 짧으면은 늦게까지 일한다고 보는 겁니다. 늦게까지 일한다. 예전에는 힘든 일이기 때문에 70에 농사일 못 짓잖아요. 그래서 70에 농사일 짓는다라는 늦게까지 일할 수 있겠습니다 하면은 그 말을 좋게 안 받아들인 겁니다. 아, 내가 그때까지 이 고생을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요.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70까지 일해야 된다라는 말을 즐거워하죠. 그죠? 예.
좋아해요.
예, 좋아하죠. 그렇기 때문에 하관이 짧으면은 쉬는 시간이 없다라는 겁니다. 쉬는 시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85세에 죽는다면 80세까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거죠.
요즘은 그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는데 예전에 너무 힘들게 몸 써서 일할 때는 80세까지 농사 짓는다 그러면은요, 예, 악담이라 그런 거죠. 옛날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저한테 지창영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그분이 호텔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서울에도 호텔 있고 대전에도 호텔 있고 전국에 한 대여섯 군데 자기 호텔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한테 찾아오기 전에 이분이 한 70좀 되셨어요. 근데 이제 지금 지창영 선생님은 돌아가셨어요. 지창영 선생님한테 젊어서 가서 물었더니 자기 보고 70살 넘게까지 일을 할 수 있겠다고 그러더래요. 그때는요, 너무너무 속상했대. 아, 내가 70살 넘게까지 이 짓을 하고 다녀야 되나 싶어서 너무너무 속상했는데 70살 딱 되면서 호텔로 또 하나 만들라고 또 하나 살려고 저를 찾아왔어요. 이 나이에 호텔을 하나 또 사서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저한테 물으러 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70이 넘었는데 자기 이빨이야. 이빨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썩어서 뭐 고치거나 뭐 임플란트 하거나 아니고 자기 이빨 쓰는 겁니다. 그리고 몸도 있잖아요. 아주 단정하고 꼿꼿하고 구부러진 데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목소리도 짱짱한 거예요. 근데 내가 호텔 사도 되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병원에는 안 다니십니까? 그랬더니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laughs> 병원에 갈 일도 없는 겁니다. 4시에 일어나가지고 집안 다 쓸고 뭡니까 청소 자기가 다 하고 완전히 규칙적인 생활, 모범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운동하고 그러니까 뭐 70이 돼도 얼마든지 호텔 사서 확장해도 되는 겁니다. 그랬는데 하시라 그랬죠. 하시고 그분이 이제 대전에서 오셨는데 하시고 저 건물에서 공부도 한 5개월 했습니다. 5개월 하고 그 70이 넘으셔서 5개월 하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 되면서 이제 이분이 이제 그러니까 이제 80좀 되셔서는 이제 좀 거동이 조금 뜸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까지 제가 이제 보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외도도 안 하고 그죠? 예, 수형이야. 몸체가 딱 수형입니다. 동글동글하니 아주 뭡니까 단단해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70세에 확장 호텔 사서 확장하라는 말 못합니다. 나이가 많이 들면은요, 이 힘에 부대낍니다. 힘이 붙이기 때문에 이 뭡니까 일이 부담스러워지는 거죠. 그런데 하는 문제 없는 거죠. 그래서 사라고 했습니다. 사라고 하고 난 뒤에도 사서 하면서 오랫동안 했어요. 그런데요, 이 이제 나중 가면은 다 체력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체력 싸움입니다. 체력 싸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이 체력을 잘 보존해야 된다라는 거. 예, 말씀드리면서 또 질문 받겠습니다.
또 한 가지 이게 저기 연민수 씨 귀를 보면은 바로 보이잖아요.
예. 예, 예.
바로 보이면 굉장히 안 좋다고 들었는데 달라붙은 게 좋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예, 예.
그러면 저기하고 귀가 이제 변한 거하고 그다음에 저기 눈에 그냥 보였을 때는 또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요?
눈에 보이면, 자, 귀가, 이게 쪽바퀴라 해가지고 옛날에 할머니들은요, 귀가 이렇게 보이면 잘생긴 귀라고 알았어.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할머니들이, 아유, 저놈 참 귀도 잘생겼다 이랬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그 잘생긴 귀가 아닙니다. 이게 이제 배우려면 조금 이제 이렇게 뭡니까? 정설로 배워야 되겠죠. 할머니들이 하시는 말씀은 그냥 속설이야. <laughs> 그냥 우리끼리 그냥 하는 이야기고, 이 자리에서 하는 거는 정설입니다. 그런데 이제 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람을 타는 겁니다. 만약에 귀가 이렇게 딱 붙으면은요, 삶의 바람이 그냥 지나가요. 만약에 무슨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왜 체감 온도라는 게 있잖아. 바람도 체감 온도라는 게 있죠. 그러면 귀가 이렇게 나오면은 삶의 그 바람이 이렇게 세게 체감을 하는 겁니다. 왜냐, 바람을 많이 받으니까. 이렇게 되면요, 바람이 그냥 쑥 지나가 버려요. 인생의 바람이. 그래서 그 체감 온도가 낮습니다. 그러면 이 받아들이고 맞이하는 그 삶의 그 뭡니까? 폭풍 같은 삶을 받아들이는 강도가 귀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요, 어때요? 귀가 시리겠죠. 그죠? 맞바람 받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귀가 측두부에 딱, 그래서 이게 측두이, 이게 측두에 딱 붙으면은요, 바람이 그냥 싹 지나가 버려요. 그 삶의 어떤 고난이 덜 받는다라는 거예요. 삶의 어려움을 덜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제 귀가 뒤집어진 귀가 더 못하냐, 귀가 앞으로 나온 귀가 더 못하냐, 막 이렇게 묻는다면 앞으로 나온 귀로 볼 수 있습니다. 귀가 뒤집어진 귀보다. 입도 그렇습니다. 입 할 때 가면은 또 입을 배우는데요. 이게 항상 이게 일장일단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랬을 때 어떤 것이 더 중요하냐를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한데 우선과 차선이 있는 거죠. 이게 귀는 측두부에 붙는 귀가 오히려 좀 뒤집어져도 낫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바람을 덜 탄다라는 겁니다. 제가 뭐 울산 자매 사건, 울산 자매 살인 사건 이런 거 보면은 이 범인들이 거의 다가 귀가 나와 있습니다. 보면. 네.
아니, 교수님, 이렇게 화관이 여기가 이게 노년의 삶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두텁지 않고 이렇게 빼둑하면은 뭐 재물을 지키기 어렵다 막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아까처럼 이 화관이 여기가 턱이 짧은 사람은 일을 늦게까지 해야 된다라는 거하고 뭔 그런 차이가 있는 건지.
그렇죠. 안정적이지 못하니까 일을 늦게까지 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이게 재물을 지킬 수 없다는 것도 맞는 건가요?
여기가 있으면서 하는 거는 재물을 지키면서 하겠죠.
아, 근데
근데 여기가 깎이면서 하는 거는 재물이 없어서 하는 거겠죠.
이게
그 내가 대학원에서 어떤 우리 학생이 묻더라고요. 우리가 이 브레이크 걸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뾰족하게 이 성형수술 하면서 턱을 깎아내잖아. 이 턱 깎아내는 거는 이거 우리나라만의 풍조입니다. 다른 나라는 그렇게 안 깎아요. 그리고 탤런트나 배우들한테 필요한 거지 우리 일반 여성들한테 이 깎는 거 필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영부인들 보십시오. 이거 깎은 사람 있어요? <laughs> 권양숙 영부인 깎으셨나요? 턱 깎은 사람, 요 턱 지각을 살짝 이순자 여사님 이순자 여사님 약간 이렇게 턱이 좀 풍용하시잖아요. 깎았다라는 말이 있어요. 턱 지각. 그러나 요 시골 이쪽으로는 안 건드렸죠. 이쪽으로 건드리면 안 되죠. 근데 요즘 막 이쪽을 건드려 가지고 깎아버리더라고. 그거는 브레이크 걸어. 지금 그거 우리나라만 그래요. 우리나라만. 오드리 헵번 보세요. 오드리 헵번 여기가 탁 받쳐줘. 여기 얼마나 강한데요. 그 오드리 헵번 얼마나 미니, 여기가 얼마나 강하게 탁 여기가 받쳐주고 있어요. 우리 때는 오드리 헵번, 뭐 소피아 로렌, <laughs> 그죠? 예. 그렇잖아. 그 다음에 이제 소피 마르소 나오고 이러던데 그 사람들 보면 여기가 아주 이렇게 튼튼합니다. 절대로 이렇게 뾰족하게 안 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상하게 그 탤런트들 그 뭡니까? 모방하느라고 이 브레이크 걸어야 됩니다. 자기가 이제 어떤 게 맞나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요? 이라는데 제가 그 브레이크 걸어야 됩니다. 제가 그랬어요. 절대적으로 이 턱 깎는 거는요, 수명을 깎아 먹는 겁니다. 그 장모씨 알잖아요. 장모씨 여기 뾰족하게 깎았잖아요. 브레이크 걸어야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또 다음 주에 만나서 또 재밌는 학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